레이즈 가자. 가야지 레이즈. 근데 지금 내가 점점 깨닫고 있는 게 있는데, 엔트리 하면서 조금 느끼고 있는 건데, 이게 엔트리로 일 선을 서줄 필요가 별로 없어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그냥 솔랭에서 일 선은 그냥 고기방패네 보니까. 그냥 진짜 확실한 거 아니면 굳이 일 선을 무조건 쓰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
지만 오늘 벤치장 킬조이와 사이퍼.
춘춘씨 진짜 죄송한데 제가 당신 플레이 보고 배운 거긴 해요. 진짜 죄송한데 엔트리 들고 맨날 오퍼 들고 그냥 뒤에서 허구한, 허구한 날 그냥 baiting하고 있던데요?
가장 춘 춘는 칼폭으로 이코라도 이겨버리기네.
적 제트는 우리 제트 발끝에도 못 미쳐.
아 근데 춘춘 올려치기 좀 그만해주세요 진짜.
가자, 혼내주자.
좀 보기 역겹네요. 춘춘 그 정도 아닙니다. 저 사람 오멘 하는 거 보세요. 게임 지능이 높은 사람은 아니에요 절대. 그냥 만시간의 법칙이에요. 열등감 느끼니까 그만해주세요. 그만 비교해주세요. 저도 만시간 박으면 할 수 있습니다 저렇게. 제트 에이숏 잡겠다. 맛있겠다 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맛있겠다 야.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
뭐야, 아 뭐야 다시작인데?
무결점 플레이.
어... 나한테 쫄았는데? 어 있다! 뭐야?
간다!
있는데? 뭐야 또 공생이야?
시작!
와라 다 죽여줄 테니. 뭐야?
여기 스파이크야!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엥?
수류탄!
뭐야? 스파이크요?
실명 성공! 재장전 중! 지름길! 전기 충격!
뭐야 이거? <laughs> 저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왜 던져? 던지지 마봐.
내 능력.
뭘 자꾸 얼마 주고 사요?
나!
내가 저걸 왜 사요? 안 사도 개 잘하는데.
뭐?
춘춘씨 그만 견제하세요. 자꾸 내가 본인 그 점수 제치고 일 등 갈까봐 지금 좀 겁나나 본데 그만해주세요 진짜.
제대로 놀아보자고!
진짜 그만 좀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I think I
오케이. 나이스. 오이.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폭탄 간다!
하, 잘 타는 거 봐라.
미안. 사실 안 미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근데 진짜 약간 프로씬에서 프로들이 큐큐 타는 거 보고 살짝 깨달았어 진짜. 근데 진짜 이제 긴장하셔야 돼.
이미 질렀다.
버니버니 김댄모 긴장해야 돼. 괜찮아, 오퍼레이터 나왔어.
우리가 뭘... 저리 꺼져! 궁극기 준비 완료!
뭐야 사이퍼다. 어쩌저쩌 원몰 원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파티를 열어볼까?
오 다행이다.
이게 다...
안전한 플레이. 개지렸죠? 아이고비 아이고비.
누구 보복 있는 사람?
안정감 있게 가자. 던지지 말고 진짜. 원래 제트리는 기복 없는 플레이가 중요해. 엔트리는. 나 제트리라 했냐? 엔트리.
말자!
잘 가. 처치 완료.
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와, 저 앉아있네, 저거를. <laughs> 아, 천천히 갈걸, 그냥. 아.
아, 쏘리.
I can buy. I can.
레즈상?
응?
You 행돌? 레즈 행돌상? Okay, let's go, let's go.
가자, 가자.
Radiant, let's go.
가슴 잡아.
하나 더 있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정확하게.
Oh shit. Oh. Oh,
아, 갑자기 내 목소리 들으니까 개말려, 그냥. 아.
앉지 마. 아직
아, 갑자기 개말려. 아.
레즈상, I love you.
Thank you, thank you.
레즈상, I love you, 레즈상.
오케이, 오케이. Please shut the fuck up.
My my best best role
발로란트 치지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model. My best role model. Okay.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laughs>
볼 수 없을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thank you, thank you. Sorry, sorry.
아, nice, nice.
오.
아, that's okay, that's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t's go, let's go.
<laughs>
<laughs> 아, 약간, 약간 내며드는데?
전반전 최
Oh, thank you.
아니, 근데 대체 얼마나 롤모델 할 사람이 없으면 내가, 내가 어떻게 롤모델?
Uh, surprise, surprise, 레즈상, 레즈상, surprise, surprise, surprise.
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here.
너무 좋아.
엉.
Oh, nice.
수류탄!
I see, I see, I see.
더 밀자, 그냥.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음 재미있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제 내 차례.
이거나 먹어라!
폭탄 간다.
이거나 먹어라!
무결점 플레이.
Nice.
수 교대.
탈출! 총 조심해. 혹시 모르니 칼도 조심하고.
그런 거 아닙니다.
레즈상, you 만들 생각 있어, boyfriend?
간다. 움직이자. 가자 가자.
Guys, I think uh, be easy. Always uh, three A, you know?
I think.
Go B long, go B long.
Oh, oh, you 발음 so good, bro.
오케이, 오케이.
Oh, 원어민 bro.
제발 나한테 신경 안 써줬으면 좋겠다, 이 사람. 제발. Can you 나한테 신경 안 써줄 수 있나?
어, 원이야, 원이야, 원이야.
오!
보스, 보스, 보스.
Backside Reyna, backside Reyna.
Go back, go back. 어, 있어, 있어, 있어. Nice. One more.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절약왕.
아. 아, don't, don't go hookah, I think. 어, Cypher, can you solo? Solo, solo hookah?
Oh shit. You honey boys.
Okay, okay.
가서 처치. 수류탄! 궁극기가 준비됐어.
와, trap 뭐야, 이거. 어, 네온 잘하는데, 근데 진짜? 나만 던질게, 가서.
늑대가 당했다.
Three, three, three.
재장전 중.
어어.
시야 차단.
Nice.
세명 처치.
어어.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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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오, 네온.
<laughs>
오, nice 슬라이딩.
어이.
What? Sorry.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잡았다. 안 간다니까. 열어볼까? 재미있었어?
Oh shit.
내 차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h.
오!
Oh,
마지막 녀석 처치.
<laughs> 반응 개좋네, 그냥.
nice,
Hey guys, guys. Raise Radiant twenty-two 등. twenty-two.
야, 야, 구, 야, 구라는, 야, 야, 구, 야, 구라는 치지 마, 구라는 치지 마.
twenty-two, twenty-two.
한, 한 섭이라고 해, 한 섭. Nice.
Two city.
I watching behind.
I think three, three.
I think three, right? Okay. 안 쓰리인데?
Yeah, yeah, three, three, two, two. 어, 어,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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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ee. One heaven.
아이고, 샤워. 시간만 끌어봐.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시간 끌었어, 다 끌었어, 진짜.
더 잘 숨었어야지.
다 했다, 할 거 다 했다.
아, 좋았다.
수류탄!
Oh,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반해치, 반해치. 아, sorry.
uh,
아, 내가 했어야 되는데. 아.
아, 이 개 같은 거, 씨.
아, 우리의 완벽한 콜라보를 볼 수 있었는데, 이거. 아.
아, 조금만 더 버텨주지. 하필 궁 생겨가지고, 아, 하이퍼.
아, 또, 이, 이, 너, 아.
Two, two B now, two B now.
사냥 시작이다.
Guys, can, can you guys come B?
사이퍼, I don't know, 사이퍼, I don't know. I think it's care, care.
Come B, come B, come B, come B, come B, come B.
아, sorry.
안녕.
one city.
스파이크 설치 완료.
Don't die, don't die.
충전이 필요해.
단다, 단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sorry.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수류탄!
오, 돌돌이 형, 제발. 아, 돌돌이.
오!
오!
아이아이를 건들면 못
Holy shit, 돌돌이 my god, oh my god, holy shit, 돌돌이? 예, 돌돌이?
아, 무서워 죽겠네 그냥 씨.
어, 돌돌이님, what the fuck?
내가 이제 행평인 척하는 된평이다 저거.
해야 되는.
너 딱 걸렸지?
재장전 중.
Nice.
어어.
이쪽이야. 여기야. 나 어디 안 간다니까.
딸피, 딸피, nice.
처치. 정찰병이 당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 죽었잖아.
재미있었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 let's go.
Nice.
공격팀 승리.
차원문 너머로 빨리 사라져줄래?
감사합니다.
와, 게임 존나 어지럽다. 근데 진짜 미치겠다. 마지막 큐큐 일부러 이렇게 탄 거야, 일부러. 아, 왜 이거 마음을 몰라주지? 일부러 이상하게 타가지고 저기 위에 올라간 척 한 건데? 어? 잠깐만. 유카카? 이 사람 유튜버 아니야? 나 본 거 같은데? 이 사람이네. <laughs> 안녕하세요. 공팔 년생 발로란트 방송하고 있는 유카카 이시라. 아, 그래서 롤모델이란 거구나. 아, 이 사람 방송 볼만, 아, 그니까 유튜브 볼만함. 재밌음. 알고리즘에 몇 번 떠서 바꿔, 이거 봐봐. 몇 번 봤거든? 보, 본 거 보이죠? 아, 이 사람이구나. 아, 재밌네. 와, 공팔 년생이면 나랑 아홉 살 차인데? 발로란트 유튜브 미래가 밝다.
진짜 레전드긴 하네.
구독! 구독! 구독!